사십 번은 말이다. 처음에 선생님이 지문을 봤던 거랑 좀 다르게 됐지? 이렇게 생각해봐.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백사십칠 번. 카페테리아와 유사한 방식의 회사 복지 프로그램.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끝. 이 내용입니다. 됐지? 자, 백사십육 번은요. A, B 빵꾸 뚫린 문장이면요. 카페테리아식이라고 할게요. 아까 여기 봐봐. 카페테리아식 인센티브 프로그램은요. 인센티브 프로그램은 장려금 혹은 복지 프로그램이라고 할게. 회사의 복지 프로그램은 제공하는 거야. 그러니까 카페테리아를 제공하는 게 아니야. 직원들에게 열린 선택을요. 카페테리아 할 때 우리 음식 이렇게 있으면 됐지. 김치 뭐 있으면 먹고 싶은 거 먹고 안 먹고 싶은 거 안 하고 됐지. 나중에 한 번에 계산하지. 그치? 드시 열린 선택을요. 그리고요. 직원들의 selections, 선택사항들은 근거되어집니다. 뭐에 의해? 직원들의 필요에 의해. B는 별로 신경 안 써도 돼. Open choice가 중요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카페테리아로 헷갈리는 순간 지문은 날아가 버린다. 이게 도대체 뭔 말인지 모른다. 자, 백사십칠 번, 백사십팔 번이 비유하는 겁니다. 아까 비유하는 거. 몇몇 회사들이 제공해요. 직원들에게 카페테리아식 인센티브 프로그램을. 이걸 몰라. 그냥 카페테리아인가 보다. 아, 회사 전 구내 식당이 카페테리아인가 보다. 그럴 수 있어. 인정. 그러면서 한 번 더 백사십칠 번 연결해줘. 용어는 카페테리아라는 용어는 사용되어집니다. Because 이야 선택사항들이 비슷하기 때문에. 뭐와? Choices야. 선택들과. 어디에서의? 카페테리아에서의 선택들과 유사하기 때문에 카페테리아라는 그 카페테리아식이라는 인센티브 프로그램의 단어가 생성된 겁니다. 컴마 in which and in it. 그리고 그 카페테리아 내에서 diner 식사하는 사람은요 proceeds down 나아갑니다. 줄을 따라서. 그리고요 선택하죠. 음식들을요. 어떤 음식? 그 혹은 그녀가 좋아하는. 그리고요 여기에 별표는 that he or she. 그리고 혹은 그 혹은 그녀는 leaves 둔답니다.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쳤나 보다. 대신 미안. 지금 여기서는 아가 여기 별표에 생략된 건 미안. Proceeds A 걸린 거고요. 아, 잘못 봤다. Proceeds A 걸린 거고요. 대체 미안. The and chooses B가 된 거고요. 대체 그 다음 and C 자리가 된 겁니다. C. 내 말은 여기에 생략된 건 in which a diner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Diner or dinner, diner, diner. 그렇지? 그 음식을 먹는 사람은 나머지 것들을 둔답니다. 됐지? 죄송해요. Would like가 연결되는 거 아닙니다. and는 크게 빠지는 겁니다, 친구들. 자, 카페테리아 인센티브는요. Take 할 때 이제 카페테리아 얘기는 끝난 거야, 아가. 여기서는 인센티브 프로그램들은 이거야. 회사 내 카페테리아식 장려 프로그램들은요. Take a variety of a variety of 대체 하면 various 다양한 형태들을 띠는데요. 복지 시스템 많은 경우에서 회사는 put aside 따로 떼어놓습니다. 어느 정도의 돈을요. 각각의 개인, 즉 직원이 뭐 할 수 있는? 소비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어떤 선택들 사항들에 대해서요. 뭐 such as 가령 매년 삼백만 원 정도요. 삼천 불 정도를요. 이만큼 금액 안에서 직원들이 쓰는 거지, 돈을. 카페테리아처럼. Then 그리고 나서 그러면 if one person 가자! 직원이야, 직원. 한 직원이 만약에 has 가진다면 가족을요. 두 자녀를 가진. 그리고요, 연결 if 그 직원이 원한다면 어느 정도 이 돈의 삼천 달러만큼의 돈의 일부를 사용하는 거야. 아이 복지 시스템의 프로그램에요. 쉽게 말해서 유치원 들어가는데 돈 쓰고 싶으면 the cost 그 비용 자체가 자동적으로 공제되어지는 거야. 빠지는 거야. 어디에서? 그 직원의 돈의 일정 부분에서요. 삼천 불에서 돈이 빠지는 거야. 유치원 비용으로. 선택을 한 거지. 난 내 아이의 유치원 교육을 이 돈을 쓰겠소. 이런 식으로. 이게 카페테리아식 인센티브 프로그램이야. 회사에서의. 자, 또 다른 개인은요. 개인의 open choice죠. 아마도 구매할 수도 있어. 추가적인 생명보험이나 의료 보상보험을요. 왜? 그 혹은 그녀의 특정한 필요 요구를 meet, satisfy, 만족시키기 위해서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까지 이게 뭐야? 카페테리아식의 반찬 고르는 거지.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 말이다. 링컨 일렉트릭 즉 링컨 전자에서 모든 비용은 뭐에 대한? 워커 직원의 의료 보험에 대한 모든 비용이 come 오는데 어디에서? 보너스 금액에서요. 그러니까 해마다 나오는 거겠죠. 특정한 날마다, 그치? 그럼 보너스에서 medical insurance 비용을 대신 내준다는 거지. 자, 그러면 employees 즉 여기서 employees는 가자 써라 링컨입니다. 링컨 회사의 employee 직원들은 결정합니다. 어떤 종류의 보상을 그들이 원하는지를. 그러면 and야. 그러면 the cost 그 비용이 공제되어져 그들의 보너스로부터. 해서 회사의 다양한 복지 프로그램에 대한 개념을 한 단어 뭘로 집어넣었어? 카페테리아식 인센티브 프로그램이라고 한 거야. 이 지문도 재밌지, 그치? 재밌어. 그러니까 카페테리아를 잘못 잡아. 백사십칠 번, 백사십팔 번을 잘못 잡아버리면 백사십구 번부터 헷갈려 버려. 때문에 여기 나가 제목 혹은 숨겨진 거 가자. 전체 흐름으로 나올 수 있는 지문입니다. 카페테리아에 대한 소개나 장면 나오면 깔끔하게 헷갈리겠지. 그치? 보시면 될 거예요.